안녕하세요. 우당탕탕 <laughs> 연희의 사생활. 예, 우당탕탕 여교수의 사생활 우여사의 우여사입니다. <laughs> 충전이 되네. 오늘은 12월 31일입니다. 2024년이고요. 2024년도의 마지막입니다. 아, 안녕. 2024년도 즐거웠다. 하지만 너무 힘들었다. 다시는 <laughs> 만나지 말자. <laughs> 이런 말 요즘에 유행하더라고요. 학생들 사이에서도 불태웠다, 과제야 불태웠다, 다시는 만나지 말자, 막 이러면서. <laughs> 예. 출근을 했었고요. 아침에 해야 될 일들을 적당히 하고, 오늘은 이제 종무식이라고 해서 한 해의 일을 마무리하는 종무식을 잠깐 갖고, 그리고 이제 알아서 자율 퇴근을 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간이 3시 정도 됐는데 2시 반? 예, 우리 <laughs> 오편집자를 만나러 갑니다. 예! <laughs> 나와보니까 아직 퇴근을 많이 안 하셨나 봐요. 저는 자율 퇴근을 하라고 해서 대부분 빨리 퇴근하셨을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있는 건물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제가 있는 층에 저 혼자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아, 모두들 다 퇴근했구나. 나만 쓸쓸히 홀로 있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게 조금 되게 외로웠거든요, 순간. 딱 그 종무식 끝나고 연구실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고. 근데 제 층에 이제 교수가 제 옆방하고 가운데 둘하고 끝에 둘 정도? 그러니까 제가 있는 층에 한 3명 정도 교수가 있는데 3층에 저밖에 없었거든요, 분명히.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막 되게 아, 외롭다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들 이제 월말에 갔구나. 오! 근데 지금 제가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저 지금 이제 교문 나가는 길인데 우리 학교에 신기한 게 생겼어요. 헉! 따란, 안 보인다. 저기 한번 가볼까? 예, 지금 이쪽에 이렇게 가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우리 학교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세상에나. 보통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버스 내리고 이제 타고 하는데 여기 원래 화장실이 없었거든요. 대기실이나. 근데 여기 화장실이랑 예. 탑승 대기실이 생겼어요. 와, 대박 신기하다. 그래도 어쨌든 학생들이 하도 <laughs> 컴플레인 많이 하니까는 너무 멀다, 버스 없다, 막 여기 대기할 데 없다, 화장실 가려면 위에까지 뛰어 올라가야 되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만들었나 보네요. 와, 이건 진짜 새로운 것. 진짜 예전에 우리 막 현장실습 가려고 버스 이제 단체로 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세종시니까 어디 가려면은 뭐 서울 가고 뭐 대전 가고, 그러니까 뭐 가까운 데라도 단체로 버스를 이동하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이동 시간이. 그러니까 그것들의 그런 이동 시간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꼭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을 막 갔다가 꼭 늦게 오는 거야. 왜냐면 화장실이 저 위에 있는 건물까지 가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막, 아, 빨리 와, 빨리 와! 그래서 막 <laughs> 했던 생각이 납니다. 맛있는데? 나는 소금 대신 새우젓 넣었어.
전 둘 다 넣었어요.
아, 진짜?
이게 차가운 게 들어가면은 좀 더 빨리 식어가지고.
맞아, 맞아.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뜨끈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아, 맛있다. 우리 사진 찍어서 나중에 유정이한테 보내줘야지.
오랜만에 나오는 박각시고.
응.
아,
하나, 둘, 셋.
자본주의 미소.
<laughs> 그렇지, 자본주의 미소이지. 동남순대. 다음 주에 언제 올 거야?
다음 주요?
어. 내가 6, 7, 8이 연수 갔다 오거든? 그 위에 오라고.
저 그때 엄마 아빠랑 가는데요?
아, 그래? 뭐야. 혼자도 놀러 와.
아, 근데 혼자 가기에는 영상 잡혀 좀 많이 청주에도 버겁죠.
멀어. 응.
청주도 버겁죠.
응. 응.
너무 갈 수단이 없어요.
빨리 운전해, 너도. 부추에도 약간 젓갈을 넣나?
입안에는 젓갈 아니에요?
응. 뭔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냥 먹었을 때랑 부추랑 같이 먹으니까 젓갈 향이 확 더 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젓갈 향이 나는 건가 아니면 이거를 같이 먹어 여기 젓갈이 조금 들어갔나? 액젓 같은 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
한 약간 반쯤 먹었을 때 조금 남으면 다대기를 좀 풀어서 먹어. 두 가지 맛을 느끼는 거지.
모자라셨나 보군요.
응?
다들 양이.
아직 맛이 많이 안 나서. 이렇게. 근데 보통은 되게 막 파랑 막 많이 뜨거운 고춧가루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약간 얇은 고춧가루야, 그지? 아니면은 그냥 가공되어 있는 다대기를
그거 드셔보셨어요?
그냥.
청주식 돼지고기?
아니, 그거 뭐야?
간장에 넣어가지고 굽는 거.
아, 아니, 그거 어디 있어?
저희 집
맛있다.
저기 터널 있었잖아요. 바로 옆에. 거기 바로 앞에 있는
이름이 뭐라고?
뭐가요?
성수식? 뭐? 무슨 식?
청주식 돼지고기라 해가지고
아, 청주식? 아, 청주에선 간장 찍어 먹어?
간장에 담갔다가 야키니쿠 마냥
응. 아, 그래? 오. 아니? 안 먹어봤어. 그런 데 갔어야 했는데, 오늘.
풍자가 되게 이상하다고 했는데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요.
응, 응. 응, 응.
전 몰랐어요. 그게 청주식이란 걸.
나도. 오늘 알았어. 청주식이라는 게 있구나.
전 그거 보고 알았어요.
쪼간집?
<laughs> 그게 청주식이었구나.
응. 음. 음.
약간 그 막걸리 마실 것 같은 통에다가 약간 그릇에다가 간장 소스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그냥 담궈가지고 고기 구워서 먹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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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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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기 많아요, 그거.
어, 궁금하다. 청주식?
살면서도 몰랐던 이야기.
그니까. 근데 이 다대기는 보통 다대기 넣으면은 국물 맛이 확 달라지잖아. 여기는 고춧가루만 맛나. 그러니까 약간 매콤해진 거? 그래서 나쁘지 않다. 날씨 너무 좋다, 그지?
<laughs> 좀만 더 따뜻했으면은 좋았는데.
근데 어머, 어쩜 이렇게 하늘이 파랗냐? 이거 뭐 화면으로 보니까 더 그렇지. 어쨌든 여기 동남지구는 엄청 여기가 또 활성화됐습니다. 그럼 다시 카페로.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메뉴가 있고, 이제 요거 해서 뭐 요 미니 유아? 아, 뭐 이거 작은 거, 그람수 작은 거에서 이거 해서 이제 뭐 매장이고, 그리고 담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토핑을 이렇게 놀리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것도 까딱 몇 개 주문하다 보면 한 3, 4만 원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 근데 어쨌든 시리얼 토핑도 뭐 이런 거 넣고. 그래서 나는 일단 아까 이 아이스크림에서는 그냥 제일 기본을 먹을 거야. 그래서 아니면 초코 올라간 거, 딸기 올라간 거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너도 요거를 하나 고르면 돼. 아니면은 음료 먹을 거면은 그냥 음료 마셔도 돼. 배부를 것 같으면. 어. <laughs> 너 이거 먹을래?
이거 순정되었어요, 그죠?
요거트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볼래?
저는 초코 올라가 있는 거 좋아해서.
요거? 그러면 요 초코로 작은 거, 그리고 매장하고 담기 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토핑을, 디저트도 파네? 배불러. 그릭 요거트도 있구나. 얘 아까 그런 근데 기본 먹어봐야지. 너 토핑 뭐 넣을래? 과일 있고
내가 토핑이 어디에 올라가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초코에다가 올려주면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하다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했니? 네, 그랬어. 근데 만약에 그 과잠을 주고 갈 거였으면은 뭔가를 갖고 왔을 거 아니야, 지가 따놓은 옷을. 근데 아닌 거야. 그냥 학교에 왔다가 이제 내 생각이 나서 오는데 갑자기 이제 학과 자율전공 생각이 너무 나갖고 이거를 기부를 해야 된다 생각한 거야. <laughs> 너무 즉흥적으로. 아유, 너무 웃겨갖고 그래 알았어, 그럼 메모 남겨라. 그치? 지가 뭐 자기 24학번 과대였다 막 그런 거 쓰고 아래다 지 인스타 쓰고 기프티콘이라도 보내줄 테니까 막 그래서 지가 막 종이에다 쓰더라. 그래서 내가 연구실에 접어서 놨어. 그 다음에 <laughs> 아 웃겨.
슬 가볼까요?
맞다. 몇 시니?
22, 3분? 5시?
아 괜찮아. 걸어간 다음에 1시간까지는 안 걸리는데 잠깐 내비 쬐고 가자. 넉넉 잡고 혹시 또 퇴근 시간이라서 막히고
사실 퇴근 시간은 6시부터이긴 한데 교사들 근데 오늘 되게 일찍 끝나겠네요.
음. 음.
다 9시라.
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30분밖에 안 걸려. 여유롭다 어쨌든. 근데 주차하고 나도 곧 내년엔 진짜 내일부터는 고칠 거야. 김연희 타임이라는 게 있거든. 맨날 지각해. 여하튼 오늘 동남지구 요아정까지 성공. 이제 다시 우리 아울이네 집으로 갈 거예요. 집에 못 들어가지만. <laughs> 뿅.